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준비 완료.
충분치 않습니다.
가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살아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시키면 해야죠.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 에이!
나는
안 좋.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테란이 적이라고.
예.
빨리 끝내버리자.
네. 무슨? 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무인기 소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예, 무슨 일?
정말 고맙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네. 후방 뭔 무슨 일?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레이저 천공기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에이, 깜짝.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준비 완료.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알았어. 다들 모여서 저걸 움직여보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후. 에이, 무슨 뭐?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동맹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잠시만 기다리세요.
계속하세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라자. 안 좋은 에이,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 지금 있는 광물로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아예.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자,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낙하기를 받으라고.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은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시키면 해.
지금 있는 광물로는 추가 보급고가 필요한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집중광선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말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쪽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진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가까이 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죽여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망령 전투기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대기 중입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망령 전투기 대기.
필요합니다.
라저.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대기 중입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그러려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있어야 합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있어야 합니다.
보고드립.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은폐 유닛이자.
대통령.
지금 필요하겠.
말씀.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좌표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준비
알겠습니다, 사령. 벡터 계산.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최대 속력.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광물이 있습니다. 더 필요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우리가 간다. 우리는 지킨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지금 있는 광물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망령 전투기에 둘러싸였습니다. 대기. 보내주십시오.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집중력이 준비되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의 한계는 멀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망령 명령 대기.
기다려 주십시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더 필요합니다.
공격 대응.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벡터 계산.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망령 명령 대기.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망령 전투기
서두르십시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 대기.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공격 대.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망령 전투기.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공격 대기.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텔레빅이 함께한다.
무슨 뭔 일 있어요?
대기 중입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에이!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백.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말씀.
보급품이 한도에 도... 거기엔 건설할 수 없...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좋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깜짝이야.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뭔 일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좌표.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에이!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마음대로 하세요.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연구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좌표.
에이, 깜짝이야. 가자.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어나라, 월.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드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음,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부지런도 하군요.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알겠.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보고드립니다.
준비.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야, 낙하기야.
말.
언제 들어도 좋은 얘기야.